시골의 아침, 혼자의 밥상. 경북의 한 작은 마을. 늦겨울 바람이 스산하게 부는 아침, 칠십 대 초반의 박영수 씨는 찬밥을 데워 조용히 아침을 먹고 있었다. 방 안벽에는 딸 은지의 어린 시절 사진이 걸려 있었다. 분홍색 원피스를 입고 활짝 웃던 그 얼굴. 그 사진만 보면 아직도 가슴이 따뜻해졌다. 은지야, 아빠는 요즘도 그때 그 냄새가 난단다. 너 학교 다닐 때 도시락 싸주던 그 새벽 냄새 말이야. 아내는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다. 하나뿐인 딸 은지는 서울에서 결혼해 살고 있었다. 명절에도 생일에도 이제는 전화 한 통조차 잘 오지 않았다. 그날은 은지에게 마지막으로 전화한 지 딱 일 년째 되는 날이었다. 아버지는 기다리다 지쳐 결국 결심했다. 그래, 내가 올라가야겠다. 한 번쯤은 내가 찾아가야지. 그는 낡은 코트를 꺼내 입고 주머니에 오래 모은 적금 통장을 넣었다. 며칠 전 마을 은행에서 깬 돈이었다. 딸 집 전세 보탬이라도 되면 좋지. 그는 그렇게 생각하며 서울행 버스에 몸을 실었다. 버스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은 쓸쓸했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설렜다. 은지가 좋아하겠지? 손주 민재도 많이 컸을 텐데. 서울의 문턱 앞에서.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그는 숨이 막힐 듯했다. 사람이 많고 빌딩은 높았다. 시골집 마당과는 다른 세상이었다. 경비실에 물어 겨우 딸의 아파트를 찾았다. 초인종을 누르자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누구세요? 나의 아빠야. 문틈 사이로 들려오는 속삭임이 이어졌다. 여보, 어떡해. 아빠 오셨어. 지금? 왜 하필 오늘이야? 우리 그 사람들 오기로 했잖아. 그 말에 아버지의 손끝이 떨렸다. 딸의 목소리는 낯설었다. 마치 원치 않는 손님을 맞이하는 사람처럼. 잠시 후 문이 열렸다. 아, 아빠요? 어쩐 일이세요? 그녀의 표정은 반가움보다 당황스러움이 앞섰다. 낯선 거실 속에 따뜻하지 않은 공기. 그냥 네 얼굴 좀 보러 왔다. 그는 웃으며 과일 한 봉지와 봉투를 내밀었다. 이거 니네 집 전세금 보탬이라도 될까 해서. 딸은 손사래를 쳤다.
아빠, 그런 거 안 해주셔도 돼요. 우리 잘 살아요. 그 말이 끝나자 사위가 나타났다. 아버님, 오랜만입니다. 근데 오늘은 좀 바빠서요. 잠시 후 손님들이 오셔서. 손님. 그 단어가 아버지의 가슴을 멈추게 했다. 손님이 온다니 그래도 인사 정도는 시켜줄 줄 알았다. 하지만 은지는 갑자기 말을 돌렸다. 아빠, 아까 버스 타고 오셨다면서요? 피곤하실 텐데 들어가서 쉬세요. 그때 초인종이 다시 울렸다. 딸은 얼굴이 굳었다. 여보, 빨리 안쪽 방으로 모셔요. 아버지 나가시면 전화드린다고 해요. 아버지는 그 말을 들었다. 은지야, 아버지가 방해가 되나 보다. 아니에요. 그런 뜻 아니에요. 그냥 오늘은 좀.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알겠다. 아빠 먼저 간다. 그가 신발을 신으며 뒤돌았을 때 안쪽에서 한 남자가 서류 봉투를 들고 들어왔다. 대표님, 오늘 계약서 준비됐습니다. 대표님. 그녀를 그렇게 부르는 낯선 목소리가 아버지의 귀에는 너무 멀고 차갑게 들렸다. 돌아온 시골의 밤. 그날 밤 시골집 마당엔 달빛만 비쳤다. 그는 식탁 위에 과일 봉지를 올려놓고 그 아래 딸의 사진을 꺼냈다. 대표님이라 대단하네. 잘 나가는 거지 뭐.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가 허전했다. 딸이 자신을 부끄러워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가슴을 찔렀다. 그래도 됐다. 잘 살면 그걸로 됐다. 그날 이후로 그는 다시 연락을 하지 않았다. 세 달 뒤에 전화. 봄이 끝나갈 무렵 딸 은지는 경찰서 조사실에 앉아 있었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눈은 퀭했다. 부동산 투자 모임 대표로 불리던 그녀는 사실상 사기 사건의 핵심 인물이었다. 투자자들의 돈이 사라졌고 남편이 관리하던 통장엔 단 한 푼도 남지 않았다. 그날 손님들이라 불렸던 이들은 모두 투자자들이었다. 그날 아버지가 문 앞에 서 있을 때 그들은 계약서를 쓰고 있었다. 딸은 그때 떠올랐다. 아버지의 얼굴. 문 앞에서 아무 말 없이 봉투를 내밀던 그 손. 이거 전세금 보탬이라도 될까 해서. 그 봉투 안에는 오천만 원이 들어 있었다. 그녀는 그 돈으로 결국 사기 모임 자금 일부를 메웠었다. 그리고 지금 그 죗값을 치르고 있었다. 병원에서의 재회. 은지는 경찰 조사를 마친 뒤 마을 이장님에게서 전화를 받았다.
은지 씨, 아버님이 쓰러지셨어요. 병원에 계십니다. 급히 내려간 병실. 그곳엔 마른 얼굴의 아버지가 산소호흡기에 의지해 누워 있었다. 아, 아빠. 그녀는 무릎을 꿇고 울었다. 아버지는 힘겹게 손을 들어 딸의 손을 잡았다. 괜찮다, 다 괜찮다. 그 한마디가 은지의 마음을 무너뜨렸다. 아빠, 나 그렇게 살면 안 됐는데. 아빠가 오셨던 날, 난 아빠를 부끄러워했어요. 아버지는 미소 지었다. 부끄러운 게 뭐가 있냐? 아빠는 그날 네 얼굴 본 걸로 됐다. 며칠 후 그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그의 방 서랍 속에서 딸은 편지 한 장을 발견했다. 은지야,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더라. 아빠가 너희 집에 갔을 때 문을 닫던 내 표정이 아직도 떠오른다. 하지만 괜찮다. 그날 내가 무슨 사정이 있었는지 몰라도 아빠는 그저 내가 잘 되길 바랐다. 세상에 돈이 많으면 좋은 일도 많지만 결국 사람을 남기는 게 진짜 부자란다. 언제나 사랑한다. 우리 은지야. 그녀는 편지를 부여잡고 오열했다. 일 년 뒤 은지는 다시 시골집을 찾았다. 마당에는 잡초가 자라고 아버지가 늘 앉던 의자 위엔 먼지가 내려앉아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앉아 말했다. 아빠, 나 이제 다시 시작할 거예요. 이제 돈이 아니라 사람을 남기는 삶을 살 거예요. 그녀는 아버지가 늘 들고 다니던 낡은 지갑을 꺼냈다. 그 안엔 오래된 가족 사진이 있었다. 사진 속 어린 은지가 아버지 품에 안겨 웃고 있었다. 그 웃음이 다시 그녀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누군가는 성공을 위해 가족을 잊고 누군가는 가족을 위해 성공을 내려놓는다. 하지만 진짜 후회는 돌아가신 뒤에야 사랑을 깨닫는 것이다. 오늘 당신 곁에 가족, 그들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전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평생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